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부산 중부소방서 뒤편 이면도로에 자리한 일신분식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오뎅과 토스트예요. 인근을 배회하다가 사전 지식 없이 들러본 곳이었습니다. 공산품 판매와 조리식품 판매를 겸하고 있는 곳이었어요. 일신분식과 일신슈퍼가 병기된 간판을 달고 있긴 했지만 과자 몇 봉과 음료수, 라면과 달걀 정도가 비치된 물품 전부였던지라 사실상 분식집이라 봐도 무방할 듯했습니다. 그냥 분식집은 아니고 소주 파는 분식집이었지요. 더위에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기 위해 팥빙수를 주문했으나 개시 전이라셨어요. 아이스크림 냉동고도 없었습니다. 차포 떼고 장기 두면 이런 기분이겠다 싶더군요. 꽝 대신 메추리격으로 주문한 것은 햄치즈 토스트와 오뎅 한 사발이었습니다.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아두고 잠시 기다리다 보니 간장 종지를 거느린 오뎅 냄비가 등장했어요. 네 꼬치 분량의 오뎅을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재단에 담아주셨습니다. 꽃을찌리 시절 음식남이 재학 중이던 학교 앞엔 고만고만한 분식집이 둘 있었어요. 개중 솜씨가 좀 나은 집에선 오뎅 꼬치값을 치러야 오뎅 국물을 주셨고 다른 한 집은 컵떡볶이만 주문해도 오뎅 국물을 유복히 퍼마실 수 있었습니다. 오뎅 국물 무한리필에 혹해 맛을 포기하던 때부터 오뎅 한 사발쯤은 호쾌하게 주문할 수 있게 된 지금에 이르기까지 음식남의 최애 오뎅은 누가 뭐래도 사각꼬부리예요. 익히 잘 알고 있는 맛의 오뎅이었지만 이날따라 왠지 모르게 좀 더 감칠맛이 돈다 싶었던 건 이곳이 어묵의 고장 부산이었기 때문일 겝니다. 생일날 사발식 하듯 오뎅 한 사발을 마시듯 비워냈을 무렵 꼬순내 동반한 토스트가 마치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테이블 위에 올랐어요. 서울도시철도 출범 이전 서울 메트로에서 지하철 일, 이, 삼, 사 호선까지만 운영하던 시절 역전마다 빠짐없이 자리하던 포장마차형 리어카의 토스트와 비슷한 듯 달랐습니다. 오백 원 추가 지출을 망설이지 않았기 때문이겠지요. 공격적 투자를 단행한 덕에 얻어낼 수 있었던 슬라이스 햄과 체다치즈에서 기인한 가외의 즐거움이 적지 않았습니다. 케첩 함유량이 음식남의 개인적 취향에 비해 다소 모자라다 싶었던 것이 옥에 티었어요. 팥빙수가 절찬리에 판매될 즈음 다시 한번 발걸음하게 된다면 케첩을 듬뿍 뿌려달라 부탁드려야겠다 다짐했습니다. 그리 오래지 않아 토스트 접시의 바닥을 확인하고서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